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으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매일성경 독자 여러분, 풍요와 번영으로 세운 제단과 제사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백성의 삶을 드리셨나요? 정의와 사랑을 뿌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말씀을 묵상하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삼 절을 새번역본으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린아이일 때에 내가 그를 사랑하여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냈다. 그러나 내가 부르면 부를수록 이스라엘은 나에게서 멀리 떠나갔다. 짐승을 잡아서 바알 우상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치며 온갖 신상들에게 향을 피워서 바쳤지만 나는 에브라임에게 걸음마를 가르쳐 주었고 내 품 안에 안아서 길렀다. 죽을 고비에서 그들을 살려주었으나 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이집트에서 구해내시고 그들의 우상 숭배에도 불구하고 가르쳐 주시고 기르셨지만 백성이 결국 깨닫지 못하였다고 하십니다. 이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이 자신을 마치 어린아이를 구하고 잘못을 해도 걸음마를 가르치며 안아서 들쳐매고 키우시는 모습으로 표현하십니다. 죽을 고비가 되었을 때도 살려냈고 다쳤을 때 고쳐서 안고 회복시켰지만 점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게 넙죽 엎드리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든 깨닫게 하시려 인정과 사랑으로 끈을 묶었고 지극한 사랑으로 가슴을 풀어 젖을 먹이는 어머니의 모습까지 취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깨닫지 않았고 돌이키지 않아 하나님은 과거 이집트에서 당하던 노예 생활을 아시리아에 의해 당하게 될 것을 선포하십니다. 전쟁이 이스라엘을 휩쓸고 이스라엘의 모든 방어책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처참한 전쟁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불러 끝까지 호소하지만 바알로부터 구원은 일절 없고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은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무너지고 파괴된 이스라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다시 마음을 돌이켜 그 백성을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멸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사자처럼 외치며 백성을 이끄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서 참새 떼처럼 비둘기 떼처럼 돌아오게 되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고 돌아오도록, 돌이키도록 전심전력을 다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깨닫지 못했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을 의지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에 임해 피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버려두지 않으시고 먼저 움직이시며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한 이스라엘이 혹시 나는 아닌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지만 죄를 가만히 두고 보지는 않으십니다. 먼저 깨닫고 돌이키는 일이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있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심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먹이고 입히고 보호하던 모든 순간을 기억하는 부모의 마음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이면의 마음의 고통을 확인하며 그가 회복시키려는 마음 역시 그 고통만큼 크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